안녕하세요. 네, 은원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금요일, 네, 금요일이에요. 어제는 어, 딸내미 이제 졸업식, 초등학교 졸업식 해가지고 네, 졸업식 잘 마치고, 네, 또 맛있는 것도 먹고 그리고 하루 쉬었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금요일 나왔고요. 제가 지금 여기 중랑천을 건너고 있잖아요. 중랑천 건너면 아시죠? 여기 상계동 쪽에서 콜을 잡았어요. 그래서 지금 출발지 가고 있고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 예, 하남 덕풍동, 예, 덕풍동 가는 콜 잡았어요. 예, 출발지가 여기 이제 중랑천 건너서 저기 상계동이죠. 상계동. 제가 며칠 전에 거기 오산 수청동 잡았을 때도 출발지가 여기였는데 오늘도 여기 출발지로 잡았네요. 아, 덕풍동 가서 이어갈게요. 여기 지금 어, 풍산동이죠? 풍산동? 아, 덕풍동인가요? 네, 아무튼 덕풍동으로 나오는데, 아, 지금 좀 고민이 되는 게 여기 바로 옆에도 먹자예요. 여기도 이렇게 먹자가 이렇게 있고, 아, 여기 있어 볼까요? 아니, 움직이면은 지금 여기 앞에 버스 타면은 미사 이쪽 먹자 천지연 있는데 이쪽도 이제 금방 가긴 하거든요. 근데 제 옆에도 여기 먹자 이렇게 있으니까 아주 고민이 됩니다. 있어 볼지 버스 타고 이동을 할지. 지금 이제 버스 곧 오거든요. 예, 사 분 정도 남았는데 이쪽도 콜이 뜨긴 뜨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이쪽에서도 아마 몇 번 잡아본 것 같아요. 여긴 또 이제 털분에서 많이 뜨고요. 좀 올라가면 아, 좀 고민이 되는데 이따 보시죠. 네, 버스 타고 여기 미사역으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미사역 쪽으로 왔어요. 그래도 미사도 좋아하죠. 예, 약간 그 드라마 미안하다 사랑한다가 좀 생각나는데 <laughs> 어, 대기해 볼게요. 여기 미사역 쪽에 좀 있었는데, 아, 콜을 잡았어요. 막 뜨문뜨문 뜨더라고요. 뭐, 뭐 의정부 가는 것도 뭐 떴는데 순삭되고, 남양주 쪽, 아무래도 남양주 쪽이 좀 뜨죠. 뭐 오남리 가는 것도 뜨고, 아, 마석이었나? 예, 그쪽도 뜨고, 서울콜은 별로 없었어요. 그, 아, 망우동 하나 있었나? 예, 망우동도 순삭되고, 아, 그러다가 지금 콜을 잡았는데 여기 지금 티맵으로 잡았어요. 그래가지고 예, 콜카드를 좀 이제 보여드리기가 좀 안 돼가지고 가서 보여드릴게요. 요즘엔 제가 티맵은 이제 운행 완료하고 보여드리죠. 리스트로. 어디 가는 콜일까요? <laughs> 아, 가서, 네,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네, 저는 어디일까요? 네. <laughs> 아, 여기 일단 스타벅스도 있고요. 스타벅스. 아, 지도를 좀 보여드릴까요? 네. 네, 저는 여기 온수골 사거리예요. 예, 상계동으로 왔습니다. 상계동으로. <laughs> 보시면은 여기, 예, 망월동에서 상계동 이사팔포니까 삼만 천 원짜리 콜이죠. 어, 착지가 노은역이랑 마들역 사이 여기 이제 온수골 사거리 스파 있죠. 스파 그 복권 파는데, 예, 유명한, 유명한 데죠 여기 스파. 예, 여기로 왔어요. <laughs> 어, 자, 어디로 가볼까요? <laughs> 네, 이따 보시죠. 네, 집에 왔어요. 네, 집에서 대기를 했습니다. 아까 착지가 집에서 가까웠죠. 네, 밥 먹고 대기하다가 시간이 이렇게 많이 갔어요. 지금 열한 시 이제 십팔 분 됐는데, 어, 대기하다가 요콜을 잡았는데 손님 전화해보니까 한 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해가지고 좀 대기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대기하다가 미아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미아동 왔습니다. 미아동. 아, 네, 출발할 때 이제 손님이 다른 데서 드시다 이제 거기 출발지로 오시는 거였나 봐요. 그래서, 어, 십 분 정도 걸린다 하셨는데 거의 십 분 가까이 기다린 것 같아요. 네, 대기했고, 그리고 이제 손님 오셔가지고 출발하려고 하는데 손님이 또 이제 차키를 두고 오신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또 차키 가지고 뭐 금방 오셨어요. 저는. 그래가지고 오시면서도 손님이 아, 연신 오래 기다리게 해서 막 죄송하다고 막 죄송하다고 죄송하다고 아 괜찮다고 하는데 자꾸 죄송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주차해드리고 나오는데 막 현금이 있나 그러시면서 이제 가방을 막 이렇게 찾아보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이제 아, 현금이 없다고 하시면서 그 잔돈 그래도 다 잔돈 한 팔천 원을 주셨어요. 팔천 원. 예. 막 오천 원짜리랑 천 원짜리랑 해가지고 아, 현금이 이거밖에 없다고 하시면서 팔천 원을 팁으로 주셨습니다. 감사하게 받았고요. 아, 방금 버스가 딱 지나갔어요. 일일일오 번. 그 버스 타면은 이제 길음, 길음역으로 해가지고 미아 사거리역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버스인데 한 십 분 기다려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안 타고 큰 길 사거리 나가면은 또 다른 버스들 다녀가지고 일단 그쪽으로 좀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여기서 음, 저기 따릉이도 있는데 자전거 타고 사 호선 라인 그 미아 사거리역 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네.
아, 근데 지금 시간이 좀 많이 가긴 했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열두 시가 다 됐어요. 열두 시. 열한 시 오십구 분인데 아까 거기 이제 상계동 스파 사거리, 스파 사거리에서 집이 가까우니까 <laughs> 집에 가서 밥 먹으면서 대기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러다가 지금 요콜을 잡은 건데 출발지는 집에서 가까운데 이제 대기가 좀 있다 보니까 네, 시간이 꽤 많이 갔고 집에서도 꽤 대기를 많이 했어요. 그리고 방금 지금 영상이 살짝 끊겼죠. 네, 지금 멘트 하다가 지금 콜을 잡고 다시 뒤돌아서 가고 있습니다. 방금 착지 쪽에서 뜬 것 같아요, 콜이. 네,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 네, 요 콜입니다. 오금동 가는 콜이고요. 어, 출발지는 역시 방금 착지가 맞아요. 예, 착지, 착지 상가 건물 쪽에서 뜬 것 같은데, 아, 역시 오르막길이 좀 많죠, 이쪽이. <laughs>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일단 오금동, 예, 송파 오금동 가서 이어갈게요. 여기 이제 오금동, 오금동 왔고요. 착지가 빌라여가지고 빌라 이름으로 해가지고 찍었는데, 어, 이제 손님은 이제 주무시고 이제 착지를 갔는데 손님이 여기 아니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다가가지고 깨워드렸는데 여기 아니라고. 그래서 보니까 이런 적이 많으시대요. <laughs> 그 빌라, 빌라가 여러 군데라서 여기를 찍고 가면은 딴 데로 오는 경우가 많다고. 예. 뭐 한 번은 기사님이 그냥 여기다 세우고 이쪽에다 세우고 그냥 간 적도 있다고 막 그러시면서 뭐 한두 번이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제가 잘못 간 데에서 한 일 점 몇 킬로 정도 더 오더라고요. 일 점 이 킬로? 일 킬로? 예, 뭐 그렇게 차이는 많이 안 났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예, 시간이 조금 더 걸렸어요. 아, 지금 여기가 위치가 좀 애매해요. 지금 버스도 끊기고 그래가지고 일단 지도를 먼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아, 저는 내비를 그 티맵 내비 쓰거든요. 여기 그 카카오 같은 경우는 카카오 앱에서 바로 길 안내하면은 카카오 내비로 해가지고 이제 안내가 되는데, 저는 이제 티맵 그 대리, 그 티맵 내비를 좀 선호하다 보니까 네, 티맵으로 네, 찍다 보니까 <laughs> 네, 좀 딴 데를 갔다 왔네요. 아까 거기 간 데는 착지가 더 좋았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 방이역에서 좀 가까워가지고. 아, 전 지금 여기 있는데 지금 버스 타려면은 아, 지금 엔 칠십삼 번을 타려면 일레크를 타고 이동하면 되긴 하겠네요. 십이 분 남았으니까. 아, 이쪽 개롱역에서도 뜬금콜이 뜨죠. <laughs> 제가 몇 번 잡아봤죠. 막 지나가다가도 막 잡아보고, 그리고 오금, 오금역 인근에서도 콜이 좀 뜨죠. 네, 여기도 이렇게 콜이 뜨는데, 아, 신정동. 일단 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따 보시죠. 엔 십삼 번은 잠실대교 건너서 건대 성수 쪽으로 가네요. 어, 그래 종로 쪽으로 가는데, 어, 저는 지금 이쪽에 인근에 일레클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레클을 타고 그냥 방이역으로 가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쪽에도 콜이 뜨니까요. 어, 이따 보시죠. 아, 저기 성내동에 복귀콜이 있죠. 예. 교문동 경유해서 방학동 방학역 인근 가는 콜 사만 원인데 삼만 오천 원에 깔려있다가 지금 사만 원까지 올랐는데도 안 빠지고 있어요. 근데 출발지가 꽤 멀어요. 지금 제가 있는 데에서 삼 킬로미터가 넘, 넘더라고요, 도보로. 어, 자전거 타고 가면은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는데, 아, 근데 이제 요거 타고 들어가면 이제 끝이죠. 복귀죠, 복귀. <laughs> 어, 어, 더 올라갈라나? <laughs> 네, 삥 하나 잡았습니다. <laughs> 만 육천 원짜리 콜이죠. 네, 원래 잘 안 잡는데 딱 열두 시 오십구 분에 잡았어요. 아, 요거 타면 이제 딱 이제 천점 찍어가지고 레드라서 가락동 가서 이어갈게요. 네, 여기 이제 가락동, 예, 가락동 왔고요. 아, 오는 길에 거기 개롱 근린공원, 예, 그쪽을 경유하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예, 만 원 더 받았습니다. 아, 근데 지금 비가 와요. 아, 오늘 뭐 눈이나 비가 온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와도 되게 조금 오는 걸로 알고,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좀 많이 옵니다. 예, 지금 그래서 지금 비를 맞고 있어요. 보이시죠, 비? 아, 우산을 안 가져왔거든요. <laughs> 네, 제가 아, 우산을 잘 안 가지고 다니잖아요. 비 많이 오는 거 아니면은 잘 안 가지고 다녀서, 아, 이거 비가 꽤 많이 와가지고 지금 비를 맞고 있습니다. 네. 이쪽 맞은편은 그거죠. 가락시장. 가락시장이고, 어, 착지가 좀 그 헬리오시티가 워낙 좀 크잖아요. 단지가 크니까 좀 북쪽에 떨어지면은 제가 그냥 그 삼전동 쪽으로, 네, 삼전동 쪽으로 좀 올라가고 막 석촌호수 이쪽으로 올라가는데, 여기는 약간 그 이제 가락시장이랑 붙어 있는 데라서 하, 일단은 그 큰 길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 N버스 엔 십삼 번 다니는데 요번 버스는 놓칠 것 같고요. 아, 그렇잖아, 이거 비가 꽤 많이 와요. 아이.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지금 엔 십삼 번 곧 지나가죠. 아우, 이게 핸드폰도 비를 좀 맞아가지고. 백현동 이만 원에서 이만 팔천 원까지 올랐네요, 이거. 아, 이번 버스는 못타고 일단 전 여기 있습니다. 가락시장 인근이고, 네, 가락시장으로 가도 되죠. 금요일이고 하니까 또 콜이 뜰 수도 있는데, 아, 고민이 됩니다. 자, N버스, 다음 버스가 어, 삼십이 분이나 남았네요. 아, 어, 가락동에서 여기 가락시장에서 콜 떴네요. 방금 반월동. 아, 일단 비가 오는 변수가 좀 생겼고, 가락시장 가서 대기해도 되고, 아니면 아, 좀 올라가도 되고요. 아, 아까 제가 그 삼전역으로 올라간다 그랬는데 삼전동이 아니고 여기 석촌동으로 올라간다는 거였어요. 이 북쪽 떨어지면 헬리오시티 송파역 인근이고, 아, 어, 다행히 지금 빗줄기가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아, 가락시장에서 대기해 볼까요? 어차피 버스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 가락시장 쪽으로 갈게요. 네. 여기 가락시장 쪽에서 대기해 보겠습니다. 아, 빗줄기는 조금 줄어들었는데 요게 잘 안 보이실 것 같긴 한데 살짝 그 우박처럼 내려요. 그러니까 날씨가 좀 춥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그 뭐랄까요? 그 이렇게 몸에 맞고 튕겨 나가는 <laughs> 느낌이 좀 드네요. 네, 우박처럼 좀 내리고 있고요. 아, 다시 또 세지네요, 빗줄기가. 아, 여기 그 이제 송파역 좀 내려와가지고 사거리예요, 사거리. 여기 가락시장이고 이쪽은. 이렇게 또 비가, 이렇게 또 비가 오면은 자전거 아직 많이 나오지만 그래도 자전거 타는데 조금 제한이 생기죠, 아무래도. 이게 다행히 막 그렇게 막 쏟아지진 않습니다, 엄청. 야, 이거 길 건널래도 한참 돌아가서 건너야 되네요, 이거. 여기가 넓긴 넓네요. 네. 일단은 가락시장에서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 뭐 복귀콜을 노려도 되고요. 단가 괜찮으면은 내려가는 거 잡고 갔다가 뭐 택틀에서 올라와도 되는데, 근데 이쪽이 가락시장 문정동 이쪽이 내려가는 콜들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용인이나 수원 이런 데 가는 콜들이 단가가 막 그렇게 잘 찍어주진 않죠. 왜냐면은 뭐 금방 가니까요. <laughs> 오래 안 걸리니까. 네, 영상이 조금 조금씩 끊기는 게 그 티맵으로 그래도 지금 뭐 콜들이 뜨문뜨문 뜨고 있어요. 예. 어, 그 카카오도 좀 뜨고, 방금도 신천동 가는, 아, 제가 이 핸드폰으로 콜도 잡고 영상도 찍고 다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콜이 뜨면은 이게 멈춰요, 영상이. 그래가지고 그냥 그 지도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그래도 뜨문뜨문 좀 콜이 떠요.
어, 방금 헬리오시티, 헬리오시티에서 신천동, 잠실이죠. 어우, 송도도 뜨고, 신천동 가는 콜도 만 구천 원, 그러니까 만 오천이백 포인트 떴었고, 아, 그리고 티맵으로도, 티맵으로 지금 계속 그, 아, 제가 말씀드린 게 요거고, 음, 어, 신현동, 광주 가는, 고등동 경유 광주 가는 콜도 있고요. 어, 가락시장에서 콜이 좀 뜨네요, 오늘. 그, 콜도 지금 뜨문뜨문 뜨고 있고, 티맵으로 거기 이천 호법 가는 콜이 몇 번 up 돼가지고 지금 육만 오천 원, 그러니까 오만 이천 포인트 정도까지 올라가고 지금 빠진 것 같은데, 그 콜이 좀 여러 번 울-, 울렸어요. 네, 그래가지고 <laughs> 자꾸 영상이 끊겨가지고 그냥 지도 보면서 말씀드리는 거고, 아, 하감동 이만 이천 원도 있고요. 위례 요런 상태입니다 지금. 아, 저 레드 찍어서 맞춤 콜 켰어요. <laughs> 아, 쪽에 기사님 로지상으로 일, 스물일곱 분 찍히고, 아, 일단은 여기 지금 가락시장 회센터 쪽 뭐 가락몰 들어가가지고 비를 조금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요게 약간 눈 같기도 하면서, 눈 같으면서 우박 같기도 하면서 좀 비 같으면서 그렇게 내려요. 지금 알갱이 보이시죠? 이렇게 바닥에 알갱이. 예. 예, 우박이네요, 우박. 이 정도면 우박이라고 할 수 있죠. 아, 거기 비 피해서 가락몰 쪽 들어가 있다가 콜 잡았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도남동 가는 콜 잡았어요. 도남동. 그 길음역 인근이더라고요. 예, 도남동 가서 이어갈게요. 어우, 지금 말하는데도 입술을 막 우박이 막 와서 부딪히네요. <laughs> 우박이. 아, 도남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아, 여기 그, 어, 그 길음역 인근 와가지고 길음역까지 걸어왔어요. 도남동인데 그 종암사거리에서 가까운, 예, 도남동이더라고요. 아, 그래서 지금 버스 정류장으로 좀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뒤에가 길음역이에요. 길음역. 예, 길음역이고, 아, 이번, 이번 손님 또, 어, 여자 손님이셨는데, 뭐랄까요. 좀 술을 드시고 좀 센 체이신 것 같아요. 센 체이셔가지고, 저보다 조금 어리신 고객님이신 것 같았는데, 막, 그, 막 전 남자친구 얘기도 좀 하시고, 예.
어, 너무 좀 슬프게 헤어졌다고, 예, 뭐 이런저런 말씀하시면서 그래서 얘기 좀 들어드리고 이제 운행 종료하고 오려고 하는데 여기 삼만 원짜리 콜이었잖아요. 근데 오만 원짜리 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만 원 거슬러 드릴게요 하고 이제 지갑 꺼내려고 하는데 아, 됐다고 거스름돈. 예. 그래서 이만 원을 팁으로 주셨습니다. 거기다가 제가 지금 우산을 쓰고 있죠. 그래서 뭐 우산 드릴까요 해가지고 트렁크에 있다고 하시면서 드릴까요 하시는데 아, 지금 뭐 비 별로 안 와서 비 별로 안 와서 괜찮을 것 같아요 했는데 아, 비 많이 온다고 예, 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우산도 받았습니다. 예. 감사하게 팁도 받고 우산도 받았네요. 여기 지금 저는 이제 버스 정류장 쪽으로, 예, 걸어가고 있고요. 아, 여기 뭐 성북구청, 예, 막 새로 뭐 건물 짓나봐요. 예. 일단 저는 아, 버스 타러 가는데 길이 조금 미끄럽네요. 이게 약간 우박 눈같이 와가지고 길이 조금 미끄럽습니다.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지금 요 아까 착지는 요 밑에 아래쪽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걸어가지고 여기까지 왔고, 그리고 지금 엔 십오 번 버스가 이제 곧 오죠. 삼 분 정도 남았는데 버스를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네, 마감하겠습니다. 오늘 총 여섯 콜 탔어요. 여섯 콜. 아, 오늘 금요일 이제 집에서 대기하다가 프리콜로 덕풍동 하남 갔다가 다시 상계동인데 거기 스파 사거리, 온수골 사거리죠. 집 근처로 와가지고 다시 집으로 들어갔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집에서 밥 먹으면서 좀 오래 대기하다가 또 거기 미아동 가는 빙콜 잡고 미아동 갔는데 또 기다리게 해서 미안하다고 하시면서 팁 팔천 원 받고, 그리고 거기서 이제 또 착지 쪽에서 오금동 떠가지고 오금동을 갔어요. 오금동에서 이제 방이동으로 자전거 타고 갔는데 방이동에서 이제 한 콜 타고 딱 열두 시 오십구 분에 잡았죠. 점수 백 점 받아서 천 점 채우려고, 제가 지금 천십 점이거든요. 천 점 딱 채우려고 헬리오시티 가는 가락동 가는 빙콜 잡았는데 계룡 근린공원 쪽 경유해서 만 원 더 받았고요. 그리고 이제 막 비 눈이 막 우박처럼 내리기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버스 투어 할까 하다가 가락동이 가까우니까 가락시장 쪽으로 가서 대기했는데 도남동 콜 갖고 올라왔어요. 근데 또 팁으로 이만 원 주시고 우산도 받고, 예, 또 생각지 못하게 팁을 받았네요.
오늘 팁을 총 이만 팔천 원을 받았어요. 예, 거의 삼만 원 돈을 받았는데 그래도 순익 이십만 원이 안 되네요. 예, 순익 한 십팔만 원 정도 됩니다. 아, 이제 두 시 반, 두 시 삼십사 분인데 지금도 뭐 이태원 쪽이나 강남 쪽에는 콜들 뜨겠죠. 저는 지금, 어, 착지가 위쪽이기도 하고, 예, 여기서 이제 버스 타고 복귀하겠습니다. 엔 십오 번 버스 타면은 거기 방학동 가가지고 제가 원래 보통 밥을 먹고 들어가는데 제가 아까 <laughs> 집에서 대기하면서 밥을 또 먹어가지고 지금 배는 안 고프네요. 그러면은 뭐 엔 십오 번 버스 타고 올라가서 엔 십육 번으로 갈아타거나 아니면은 뭐 자전거 타고, 비가 조금씩 그치고 있는 것 같아서 자전거 타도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 <laughs> 오늘 일하신 기사님들 모두 수고 많이 하셨고요. 주말인데, 예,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전 여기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laughs> 끝난 줄 아셨죠? <laughs> 아, 버스 타고 이제 올라가는데, 아, 콜 하나가 어, 티맵이랑 로지로 깔렸어요. 티맵이랑 로지로 깔렸는데 그게 이제 또 콜번호로 뜨면서 카카오로도 같이 뜨더라고요. 예. 근데 요게 한 두 번 정도 up 돼가지고 자꾸 버스 내렸습니다. <laughs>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 네, 가능동 가는 콜입니다. 네, 요 콜 잡았고요. 요 콜이 한 두 번 정도 up이 됐어요. 그래서 요게 이오육포, 이만 오천육백 포인트도 추천가였는데 어, 다들 안 잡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up이 돼가지고 이팔팔포, 그러니까 삼만 육천 원이죠. 네, 제가 잡았습니다. 가능동, 예, 가능한 동네죠. Possible이죠, possible. 아, 미션 임파서블이 아니고 <laughs> possible한 동네입니다. <laughs> 가능동 가서 이어갈게요. 저는 가능동, possible한 동네죠. <laughs> 가능동 왔고요. 어, 세 시 십팔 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 지금 일 호선 라인 쪽으로 가면은 백육 다시 일 번 이제 도봉산역까지 가죠. 그 도봉산 그 환승센터 쪽으로 가는데 아직 사십육 분 정도 남았습니다. 근데 뭐 여기까지 걸어가는 시간이 있긴 한데 그래도 시간이 꽤 남았어요. 인근에 찾아보면은 투루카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게 또, 또 첫 차가 그렇게 오래 <laughs> 남은 건 아니라서 조금 고민이 되네요. 뭐 제일 좋은 거는 복귀콜, 예, 뭐 도봉구 쪽이나 노원구 쪽 콜이 뜨면 좋죠. 아니면은 지금 이 시간에는 뭐, 어, 양주 가는 콜이 뭐 단가가 괜찮으면은 양주 가서 첫차 타도 되고요. 의정부에서 양주는 꽤 많이 뜨니까요.
일단 여기 일 호선 라인 쪽으로 좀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천이 흐르죠. 어우, 얼었네요, 위에. 예. 위에는 얼음이네요. 아, 그리고 올 때 보니까 저기 이제 올라가는데 그, 그 자동차 밑에 보통 이제 고양이가 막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고양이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뭐 살짝 잘못 봤을 수도 있는데 약간 그 있죠. 그 담비 같은 거. 족제비과잖아요. 담비 같은 거. 예. 그거를 본 것 같아요. 길어가지고 얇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움직이더라고요, 차 밑에서. 그 담비가, 담비, 그 족제비과 동물이 제가 알기로 지금 그 포식 동물 지금 뭐 최상위 아닌가요? 우리나라에서? 네, 그렇게 알고 있는데, 아무튼 귀여운 담비 한 마리를 봤네요. 아, 얼음이 꽤 얼었네요. 역시 여기도 이제 경기 북부니까 더 춥죠. 네, 어우, 바람이 좀 많이 불기 시작하는데 어, 일단 비는 좀 그친 것 같아요. 일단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일 호선 라인 쪽으로 좀 이동하고 있어요. 이제 거의 다 걸어왔습니다. 아우, 한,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걸은 것 같아요. 어, 자전거 찾아보면은 뭐 일렉클 있었을 것 같긴 한데 그냥 걸어왔어요. 혹시나 콜 뜰 수도 있으니까. 아, 양주 백석인가 가는 콜 하나 받고, 호원동에서, 호원동에서 수유 가는 콜 삼십일 분 운행 예상에 이만 육천 원. 콜마너로 이제 제휴콜, 카카오콜인데 이제 제휴로 뜬 거죠. 그거 하나 있었고, 아, 그리고 거기 그 월계동 있잖아요. 월계동 그 월계 미, 미륭 아파트인가? 그 월계 삼 호 미륭 아파트인가 있잖아요. 예, 거기 가는 콜이 만 오천 원에 뜬 거예요. 의정부동에서. 예, 그건 안 잡았고요. 아, 거의 다 걸어왔어요. 어우, 발바닥이 좀 아프네요. <laughs> 이제 버스가 얼마나 남았지? 아, 그래도 이십 분 정도 남았네요. 예. 버스 기다리면서 콜 좀 보고요. 콜 안 뜨면은 버스 타고 내려가겠습니다. 버스 정류장 거의 다 왔고요. 일단 분위기는 조용해요. 예. 뜨문뜨문 콜이 떠도 뭐 저기 의정부동에서도 뜨고 호원동에서도 뜨고 그랬는데 제 주변에, 주변에서는 잘 안 뜨고요. 예. 아, 버스 기다리면서 콜 좀 볼게요. 그 주말에, 주말에 좀 눈이 좀 많이 내린다는 얘기가 있는데 확실한 건 아니지만 눈이 많이 올 수도 있으니까 주말에 일하시는 기사님들 예, 안전운전 하시고요. 예, 또 좋은 콜 잡으시고요.
아, 오늘은 그래도 눈 오는 것 치고는 날씨가 조금 풀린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예, 감기 조심하시고요. 바람이 또 세게 불기도 하고 그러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아, 저는 저는 버스 기다렸다가 타고 갈 것 같습니다. 더, 더 콜이 뜰 것 같진 않아요. <laughs> 그래서 아까 제가 마감했잖아요. 마감했고 거기서 이제 지금 여기 가능동 온콜 삼만 육천 원, 그러니까 이만 팔천팔백 포인트 콜 타가지고 한 이십만 구천 원 정도 순익이 되더라고요. 이십만 구천 원 정도인데 여기서 또 이제 버스 타는, 타니까 어, 뭐 천 몇백 원 빼니까 한 이십만 칠천 원 정도. 네, 순익은 오늘 이십만 칠천 원 정도 했네요. 여기서 버스 타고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집 복귀하다가 가능동 잡고 와가지고 생각보다 좀 많이 걷네요. <laughs> 발바닥이, 발바닥이 좀 아픕니다. 예. 네, 여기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